과하다고? 바이크 용품은 과해도 됩니다. 라이더를 위한 장비부터 용품까지 모든 것은 max로. 바이크맥스.
우당탕탕탕탕탕.
일본 오사카를 다녀온 다음 날인 오늘은 강원도 속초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어, 어색하다, 씨. 내 바이크인데 어색하네. 와, 뭔지 봐, 씨.
오랜만에 타는 아프리카 트윈에 먼지가 한가득이네요.
기름은 안 넣어도 돼요?
어, 일단 빠져나와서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반이 있네.
네.
일본에서 오자마자 아침 일찍 속초에 가려니 조금 피곤하지만 짝꿍은 주말만 기다렸을 겁니다. 제발 양만장까지 막히지 않길 바라며 떠나보기로 하죠.
아, 내 피는 아닌 것 같다.
<laughs>
<laughs> 아씨, 더워. 자기야, 내 피는 아닌 것 같아.
덥지.
어, 더워. 벗고 싶어, 지금.
아침부터 추울 것 같다며 주섬주섬 끼어 입더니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가다가 서야겠네요. 다행히 노들길에 큰 정체가 없어서 이곳을 빠져나간 후에 정차를 해봐야겠습니다. 이곳 신길역 쪽에 생긴 신호 때문에 늘 정체입니다. 이곳만 빠져나가면 끝인데 말이죠.
어우, 서울 못 살겠다, 깨꼬리다.
못 살겠다.
노량진까지 오는 게 늘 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한강대교를 건너봅니다. 뭔가 정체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계속 조금씩 달리고는 있어 평소보다는 빠르게 움직여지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엄청 막히진 않았는데, 지금까지.
가다가 세울 때 있으면 좀 세워봐.
아, <laughs> 여기, 저기, 앞에 저기 뭐야, 역 있는 데서 설게요.
옷 좀 벗게.
어, 서빙고역인가?
정차할 곳이 마땅치 않아 서빙고역 앞에서 잠시 세워 내피를 벗고 가봐야겠습니다. 이곳 서빙고역 앞에서 짝꿍의 내피를 벗어두고 가봐야겠습니다. 날이 점점 더워지긴 하네요.
왜 안 말렸어?
<laughs>
아우, 그듬새 엉덩이가 따뜻해졌네. 아, 이제 진짜 여름 오긴 오나 보다. 내가 더운 거 보니까.
더위보다는 추위를 엄청 타는 짝꿍이 덥다는 걸 보니 이제 정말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뜨끈해지는 날씨, 서울을 가로질러 강원도 속초로 계속 달려봅니다. 안에 반팔 하나와 메쉬 자켓만 입으니 너무나 쾌적합니다. 통기성 좋은 등 protector까지 딱이네요. 서울을 빠져나오는 게 늘 일인 것 같습니다. 어느새 끝자락에 오니 배가 고파지네요.
점심 뭐 먹지? 점심을 먹어야 돼요. 근데 벌써 배고파.
열 시도 아직 안 되지 않았나?
맞아요. 아홉 시 사십오 분. 오, 여기 신호 한 번도 안 걸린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이곳 동일로의 신호를 한 번도 안 받고 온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신호가 쾌적하네요.
양만장 가서 뭐 입에다가 쑤셔 넣어야겠다. 아, 배가 좀 고프다.
한 것도 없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런지 배가 고파집니다. 뭐라도 먹어야겠네요. 굶주린 배를 움켜잡고 달리다 보니 사십 분 만에 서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평소에 한 시간 걸려오게 되는 남양주시도 오십 분 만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뭔가 쾌적하네요.
집에서 나온 지 한 시간 만에 여기까지 왔다?
그래도 엄청 막히진 않았어.
와, 나 열두 시간 전에는 돈키호테에 있었는데. <laughs> 지금 남양주네.
<laughs>
아이고.
일본에 있다가 한국에 와서 시차 적응이 잘 안 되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를 즐겨봐야겠습니다. 어느새 팔당입니다. 오늘은 제발 안 막혔으면 좋겠습니다.
Oh my God. 그래, 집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만에 온 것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그래도 가긴 가네.
그래도 도로가 멈춰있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 바퀴가 굴러는 가고 있습니다.
그때 식사를 타고 문경 갔다 온 다음에 오자마자 슈퍼커브 타고서 원주 가는 느낌.
그래, 내가 좀 쉬어야 될 것 같다고 했잖아.
정신이 약간 몽롱해.
시차 적응을 이겨내며 달리다 보니 이제 양평입니다. 양만장에 가서 잠시 좀 쉬어봐야겠습니다. 엄청난 정체까지 있었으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집에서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양만장이네요.
오토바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있긴 있네. 다 나왔네. 어, 힘나는 음료 좀 먹어야지.
피곤함이 급 밀려드는 느낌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좀 마시고 쉬어가 봐야겠습니다. 음료를 마시며 잠시 쉬다 보니 이제 좀 살만해졌습니다. 속초까지 또 달려봐야겠습니다.
지금 속초까지 백오십 킬로미터 남았거든? 근데 기름이 백오십팔 킬로미터 간다고 뜨는 거 보니까 중간에 한 번 넣으면 될 것 같아. 싼 데서 넣어야지.
아프리카 트윈은 일반유 세팅이라 그냥 제일 싼 주유소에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양만장을 지나쳐 달리다 보니 서울에서는 거의 보지 못했던 바이크들이 꽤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번개반점이 여기 가는 길에 있는 건가?
어, 맞아요. 왜 번개반점 가고 싶어요?
아니, 딱히 뭐 먹을 데가 생각나지가 않아서.
내일은 복귀할 때 일찍 해서 강릉 가서 신짬 먹고 오자.
어, 그래요.
어차피 이게 갔던 길 똑같이 오면 재미가 나는 너무 없거든.
응, 알았어.
갈 때는 미시령으로 가고 올 때는 대관령으로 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점심과 내일 점심이 짬뽕으로 정해졌으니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괜히 힘이 나네요. 그렇게 오늘 점심을 먹게 될 번개반점으로 번개처럼 달려봐야겠습니다.
바뀌어라.
야!
에이, 택도 없다.
왜 없냐?
어, 바뀌었네?
<laughs>
바뀌었네.
신호도 나이스하고 날씨까지 나이스하니 오늘 바이크가 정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이스한 날씨, 나이스한 바이크를 타니 정말이지 달릴 맛이 납니다.
강원도래요. 오, 오토바이 왔네.
정말 오늘 바이크가 엄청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바이크 천국이네요. 오랜만에 토요일, 일요일 모두 좋은 날씨여서 그런지 많은 라이더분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 집구석에만 있으면 아마 병이 날 겁니다. 나오는 게 약이네요. 우선 가는 길 주유를 좀 하고 가봐야겠습니다. 아프리카 트윈은 일반유라 주유소 찾는 것도 너무 편해서 좋네요. 건방진 주유기가 시비를 거는 것만 같지만 무시하고 주유를 하고 가봐야겠습니다.
가자구.
가보자구.
바이크의 밥도 챙겨줬으니 서둘러 달려 우리의 점심도 챙겨 먹어봐야겠습니다. 배가 더 고파지네요. 좋은 날씨 경치를 감상하며 신나게 달리다 보니 인제, 인제입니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삼팔선 넘는다.
삼팔삼.
짝꿍과 선 넘으며 달리다 보니 멋진 소양강이 보입니다. 속초로 가는 이 길은 늘 예쁘네요.
이제 속초까지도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번개반점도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다, 번개반점.
매콤한 고추짬뽕이 자꾸 생각나는 번개반점에 또 오고 말았네요. 키오스크로 저는 고추짬뽕을, 짝꿍은 볶음밥을 주문하고 잠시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우선 짬뽕 안에 있는 홍합 껍질을 모두 제거해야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겠네요. 꽤 매콤한데도 자꾸 찾게 되는 중독성 강한 이곳 번개반점입니다. 내일 또 엉덩이가 아프겠네요. 매콤한 짬뽕을 먹으며 배도 잘 채웠으니 이제 속초에 있는 EAST7으로 향해봐야겠습니다. 아프리카트윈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되어 미리 예약을 해두어서 바로 교체를 해야겠습니다. EAST7은 주말에 카페 업무가 바빠 엔진오일 교체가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예약을 해야 합니다.
여기 오니까 바람이 찬데?
어, 미시령이잖아.
면단속?
후면 단속 구간이라 천천히 가봐야겠습니다.
어우, 추워. 이십사 도까지 떨어진다. 이십팔 도였는데 이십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십이 도까지 떨어졌어. 쭉쭉 떨어지네.
어,
오랜만에 미시령 터널에 오니 터널 밖과 차이나는 온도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쌀쌀한 미시령 터널을 달리다 보니 이제 고성입니다. 속초까지도 거의 다 왔네요.
어우, 날씨 좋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속초가 쫙 보여요.
구름 한 점 안 보이는 이곳 울산바위 옆 도로에서 속초 시내까지 한눈에 쫙 들어옵니다.
하이패스.
속초에 올 때마다 날씨가 안 좋았었는데 오랜만에 오는 속초 박투어에 날씨가 너무 좋아 다행입니다.
속초.
도착지는 지역 알림이가 잘 작동을 해주네요. 드디어 속초입니다. 집에서부터 내비를 켜지도 않았습니다. 자주 와서 그런지 EAST7까지는 그냥 갈 수 있네요.
그렇게 달려 카페 뒷골목을 이용해서 내려오니 바로 입구입니다. 재미지게 달려왔습니다.
아, 이거 닌자처럼 갈 수가 없어.
오늘 EAST7에서 아시리안 작가님께서 액자데이도 하시고 바이크 달인도 왔다는데 기대가 됩니다. 바이크 달인 부스 옆에 주차를 하고 잠시 좀 쉬어봐야겠습니다. 시차 적응이 아직도 안 되네요. 도착을 하자마자 약속이라도 한 듯 맨발님 커플이 도착하셨습니다. 타이밍 죽이네요. 카페에 도착하니 성민 사장님은 다른 바이크 엔진오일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따가 교체하게 될 루프로맥스 엔진오일로 교체를 하고 있네요. 밖에서는 아시리안 작가님께서 손님분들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우선 인사부터 해야겠습니다. 혹시나 만날지도 모른다고 해서 짝꿍이 챙겨온 선물을 맨발님 커플분들께 드려봅니다. 짝꿍이 산 짬뽕 먹엉 티셔츠 사이즈가 딱 맞네요.
그러니까.
바이크 달인 부스에서 헬멧 세척을 해주고 계셔서 저희 헬멧도 맡겨봐야겠습니다.
헬멧 맡기러 왔습니다. 네, 주세요. 클리닝 서비스를 해주신다고요? 네.
바이크 달인 클리너를 이용해서 헬멧 내외부를 모두 세척해 주신다고 해서 맡기고 기다려봅니다. 헬멧 세척을 하는 사이 은비 사장님이 바이크를 빼준다고 합니다. 조금 걱정되네요.
아, 뭐 요즘 뭐 아프리카트윈 뭐 다 발 안 닿는 사람 있나? 오프 배우고 나니까 뭐 높은 건 무섭지 않습니다. 고객님 발레 서비스 나왔습니다. 발레 서비스 일샤 으쌰.
서비스가 과한데?
아.
동생 사장님께 토스받아 오빠 사장님의 엔진오일 교체를 진행해봅니다. 오늘도 열 활성화 공법으로 만들어진 루프로맥스 엔진오일 레이저를 넣어봅니다. 엔진오일 교체를 하는 사이 맨발님 커플은 가신다고 해서 인사를 드려봅니다. 그렇게 엔진오일 교체도 완료하고 나니 어느새 세 시가 넘고 있습니다. 저희도 숙소로 가봐야겠습니다.
갈게요.
늘 올 때마다 마음 편해지는 이곳 EAST7입니다. 잘 쉬고 가네요.
<laughs> 갈게요.
왜?
인사를 나누고 우리는 만삭닭강정 바로 옆에 위치한 숙소로 이동을 해봅니다. 십 분 거리네요.
어, 숙소에서 좀 많이 쉬다 나가자, 우리. 나 피곤해.
시차라는 게 무섭긴 무서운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요.
숙소 이름이 뭐였지? 아씨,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청초 모시기였나? 호텔 청초.
만석닭강정 사줄, 사줄 거야?
만석닭강정 먹고 싶어요?
응.
그래, 먹자. 우리 이 차로 그거 먹자.
숙소에서 저녁을 먹으러 나가는 길 만석닭강정을 사서 가봐야겠습니다. 식어야 더 맛납니다.
여기 갈풍집 여기네. 야, 진짜 만석닭강정 바로 옆이네.
만석닭강정 바로 옆이 숙소라고 하니 EAST7 사장님께서 갈풍집을 추천해 주셨는데 가봐야겠습니다. 네 시밖에 되질 않아 숙소에서 최대한 좀 쉬고 나가봐야겠습니다. 피로가 누적된 것 같네요.
여기였대요, 예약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배터리도 충전하고 저희도 충전하고 좀 쉬었다 나가봐야겠습니다. 우선 숙소 바로 옆에 있는 만석닭강정에 가서 닭강정부터 사봐야겠습니다. 우리는 만석닭강정 순살 보통 맛을 사서 바로 옆에 있는 갈풍집이라는 곳으로 바로 이동해봅니다. 마늘갈비살이 맛있다고 하니 소주와 함께 저녁을 즐겨봐야겠습니다. 날이 덥긴 더워졌습니다. 물부터 찾게 되는 날씨네요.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마늘 가득한 갈비살이 나왔습니다. 바로 구워봐야겠네요. 기본으로 나오는 된장찌개도 꽤 맛이 좋아 보입니다. 잘 왔네요.
와, 맛있다.
된장찌개 맛이 좋은 걸 보니 이곳 마늘갈비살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먹기 좋게 고추를 잘게 잘라 바로 쌈을 싸서 먹어봐야겠습니다. 갈비살도 맛있고 된장찌개도 맛있고 EAST7 사장님 말 듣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각자 먹는 스타일에 맞춰 먹으니 더더욱 맛이 좋습니다. 저는 고추와 먹는 게 가장 좋네요. 고기도 맛있게 잘 먹었으니 후식 느낌으로 묵사발국수도 먹어봐야겠습니다. 술이 정말 술술 들어갑니다. 묵사발국수에 소주를 마셔봐야겠습니다. 안주로 괜찮겠네요.
묵사발국수 재료와 함께 먹는 고기의 맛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합이 좋네요. 그렇게 일 차를 맛있게 먹고 잠시 쉬다 우리는 아까 사온 닭강정에 이 차를 즐겨보기로 합니다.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대선을 이틀 앞둔 일요일 오늘은 강릉에 들렀다 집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출발 준비를 하다 짝꿍의 새 헬멧을 떨궜는데 쉴드부터 떨어져 기스가 심하게 났습니다. 하필 시야를 딱 가리는 곳이라고 하네요. 지난주 딱 한 번 썼는데 환장하겠네요. 우선 강릉으로 가는 길 속초해수욕장에 들러 썸네일 사진 한 컷 찍고 가봐야겠습니다. 혼자 왔을 때 속초해수욕장에 대관람차 앞에서 사진 한 컷도 못 찍어 오늘은 꼭 찍어야겠습니다. 숙소에서 이곳까지 금방이네요. 사진만 찍고 바로 가봐야겠습니다. 예쁘게 사진도 찍었으니 이제 강릉으로 가서 짬뽕 한 그릇 먹고 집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아침에 좀 쌀쌀할 줄 알았던 속초가 습해서 그런지 조금 덥게 느껴집니다. 다행히 오늘은 짝꿍의 자켓 안에 반팔을 입혀놔서 어제보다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핫해지는 날씨, 어느새 달리다 보니 양양입니다. 신나게 오늘도 달려봐야겠네요.
연차 내고 쉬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아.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복귀길이 차가 크게 안 막힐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빨리 가야지.
응.
대선을 앞두고 월요일 샌드위치로 끼어 있어 오늘 복귀길 크게 차가 안 막힐 것 같습니다. 양양을 뚫고 신나게 달리다 보니 강릉입니다. 여기는 구름이 좀 있네요.
나 턱끈도 안 메고 왔어, 여태까지.
아이고.
이야, 대단하다.
디링 헬멧은 안 맨 적이 많았지만 이 헬멧은 턱끈을 안 매고 달려본 적이 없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리나 보네요.
기스 나서 어떡해요?
바꿔줘.
제이아이씨 신원석 팀장님한테 얘기해야 돼. 집에 까만 거만 있어.
까만 거?
어.
그거 하던지. 그걸로 해도 되고.
골드가 시그니처여서.
골드 헬멧에 골드 쉴드인데 기스가 크게 나서 부탁 좀 해야겠습니다.
여기가 이만구 교동짬뽕, 여기가 교동반점.
두 짬뽕집 모두 먹어봤지만 저에게는 지금 가고 있는 신짬의 짬뽕이 가장 맛이 좋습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이곳에서 짬뽕 한 그릇 후루룩 먹고 집으로 향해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먹는 신짬의 짬뽕입니다. 오늘도 비주얼이 최고네요. 짝꿍은 이곳에 무료밥을 먹는다고 해서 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나이스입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든든합니다. 유월 십칠일까지는 공사 중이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짬뽕 한 그릇 먹고 나니 열한 시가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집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잘 묵었다. 이틀 동안 또.
이틀 동안 속초와 강릉에서 정말 잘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우, 또 복잡해졌다 여기. 고생.
어, 갑자기 차가 많아졌다.
단오제 때문에 다들 강릉 와가지고. 야, 저 버스 대단하다. 택시 진입하고 있는데 그냥 들어오네. 미친 차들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지금 택시가 좀 회전을 하고 있는데 막 들어와. 덕분에 내가 간다. <laughs>
<laughs> 그니까. 덕분에 우리가 가긴 간다.
회전교차로 진입 방법을 모르는 차량 덕분에 제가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게 됐네요. 집에 도착하면 네 시가 다 되어갈 것 같은데 제발 차만 좀 안 막혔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미시령, 오늘은 대관령을 지나쳐 집으로 달려봅니다. 이곳은 좀 선선하네요.
기아가 계속 바뀌어서 수동으로 가야 돼. 계속 삼 단까지 올라가 버리네.
디씨티로 대관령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어도 삼 단 이상 기어가 올라가 버립니다. 그렇게 수동 기어로 대관령을 올라 이곳 대관령 휴게소에서 잠시만 쉬었다 가보기로 합니다. 에너지 드링크 한 잔씩 마시고 가봐야겠습니다. 이제 더워질 것 같네요.
음료도 한 잔씩 잘 마셨으니 이제 서울 강서구까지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오늘도 바이크가 엄청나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태기산 터널. 잠이 확 깰 거야.
와, 진짜 춥다, 여기는.
<laughs>
추워.
이십일 도까지 떨어져. 아까 밖에 이십팔 도였는데.
유월에 일교차 칠 도를 급 느끼며 집으로 계속 달려봅니다. 이제 횡성이네요.
와, 이제 유월이야, 자기야.
유월이야.
유월의 더위를 느끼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경기도입니다. 확실히 강원도를 벗어나니 기온이 꽤 오릅니다. 외기온도 삼십 도를 넘기고 있네요.
Getting hot, getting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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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삼십 도가 넘어가네, 이제.
삼십 도가 넘어가는 날씨 잠시 주유를 조금만 하고 이제 쉬지 않고 가봐야겠습니다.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
어, 더워.
하소라가 덥다고 하는 거 보니까 여름이었구나.
다음 주에는 메시 입어야지. 반옷만 나왔어?
어.
딱 집에 갈 수 있을 정도만 주유를 하고 이제 쉬지 않고 쭉 달려봐야겠습니다. 타이치데이 영상 편집도 해야 하고 오사카 투어 영상도 편집해야 하는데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이번 속초까지 영상 세 편을 편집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벌써부터 밀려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오늘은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해야겠습니다. 몸이 너무 힘드네요. 그렇게 즐거웠던 짬뽕 투어인지 엔진오일 교체 투어인지 헷갈리는 속초 투어를 마무리해봅니다.